여기 떨어지면 낙사요. 절대 맵 밖으로 나가면 안 돼. 보스 패턴.
석상들이 자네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네. 주의하게.
낙사시키는 보스겠구만, 그러면.
하필 보스도 빵태원이어가지고 창이랑 방패로 존나 죽여.
음.
여긴 탑블레이드 해야 돼. 탑블레이드 라인이어서.
꺼, 꺼.
방패로 보스를 맞춰야 돼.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보스 가는 방향에다가 슉! 앙 날아가연. 얘가 보스가 진짜 재밌긴 해. 낙사하면 뒤지는 쫄깃함이랑
응.
패턴 자체가 되게 정직해가지고 노멀이랑 하드 구분도 바닥 패턴 보이는 놈, 안 보이는 놈 이래가지고 노멀에서 패턴 익히고 오면은 이제 좀 수월하게 이길 수 있어. 바닥 잠깐 안 보여가지고 바로 정화로 풀어주고 지진 걸리면.
지는 검. 지는 거예요?
아니 이겨.
이기는 검이에요?
그냥 한 명 날아간다. 저 새끼 날아간다. 낙오됐어. 야 이걸 살렸네. 황태호님.
예, 절 부르셨나요?
여기 방송이 우리 팀 한 명 죽일 뻔. 요거 이제 동체 시력 테스트. 왼쪽 오른쪽 어디 2분의 1 확률로 오거든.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늙었다고 나이 공격 올라가.
3명 맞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실패하면 바로 끌려가서 죽사야.
음,
근데 이것도 지금 4명이서 각자 방석 부셔야 되는데 못 부수면은 끌려가서 죽거든.
판이네.
어? 한 명 또 죽었어. 아, 이 기믹이 이제 진짜 단체로 유격. 이거 2명 이상 실패하면 상관없는데 3명 이상 실패하면은 점점 뒤로 밀려나서 떨어져요.
그러면 솔플 하면 되지 않음? 솔플로 되잖아, 쟤는.
이건 솔플 안 돼.
아, 그래?
여긴 솔플이 안 돼.
최신 레이드인가 보네.
아직까지 가장 최근 거라서 아직 안 나와. 아, 퍼펙트 가드하면은 보스가 존나 많이 밀려서 우리가 더 안전해지긴 해. 실패해서. 퍼펙트 가드 3번 하면은 하나하나 할 때마다 업적 뜨고 마지막 3번 성공 연속 성공하면 저으느라고 <laughs> 업적 칭 오는 거야. 그리고 이제 방패 박살나서 패턴 바뀌어가지고 이제 방패 없는 방패원으로 변신하고.
그리고 당연하겠지만은 아무도 안 죽으면은 무적의 공격이라고
칭호죠?
명예로운 이제 업적 같은 게 있어. 칭호 주는 것도 있고. 근데 당연하겠지만 이런 공팟에서 아무도 안 죽고 깬다는 것. <laughs>
불가능.
간다. 어, 떴다. 어.
뭐가 뜬 거죠?
코어, 유물 코어. 전설 안 뜬 것만 해도 어디야 하면서 그냥 감지덕지 이러고 있는데.